속에 전복이 꼬들꼬들하면서도 새콤달콤하게 입맛을 확 살려주거든요. 자, 오늘 준비한 거는 전복입니다. 전복 큼직한 거 4마리 준비했는데요. 자, 우선 요 전복은 아시죠? 다들 아시다시피 이렇게 칫솔 같은 걸로 이렇게 문질문질 문질문질 해가지고 구석구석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뽀얀 살이 나오게. 일단 기본적으로 깨끗하게 닦아주시는 게 먼저예요. 전복에는 생각보다 지저분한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뽀얗게 이렇게 뽀얘지도록 깨끗하게 씻어주고, 자, 다음 이렇게 보시면은 요 껍질 중에서도 이렇게 만져봤을 때 좀 날카로운 부분 쪽이 있죠? 자, 요쪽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숟가락으로 톡톡톡톡 해서 살짝 드러내 주시면은 다 같이 이렇게 뜯겨져 나옵니다. 뭐 간단하죠? 이거 전혀 어려운 거 없어요. 이렇게 잡고 숟가락으로 이렇게 여기 살짝살짝 긁어내고 탁 들면은 바로 쉽게 아이고 떨어지는 거죠. 좋았어. 자, 이제 이렇게 떼어낸 전복은 내장 잡아서 떼어내면서 내장을 잡고 빼면은 여기에 이빨까지 여기 같이 딸려 나옵니다. 여기에 이빨이에요. 여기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 여기 이렇게 이빨. 다시 한번 이렇게 내장 툭 해서 띄면서 이 내장에 딸려 있는 걸 쭉 잡아 당기면은 끝에 요 전복 이빨이 같이 딸려 나옵니다. 요거 이빨이 딱딱할 수 있으니까 요거 빼주세요. 자, 이렇게 손질하시면은 전복 내장과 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전복 내장 요거를 잘 활용하시면은 진짜 맛있게도 드실 수 있는데요. 요걸로 뭐 죽을 끓이셔도 되고 밥할 때 요거를 같이 해서 전복 내장밥 요런 거 만드셔도 되니까 요런 거 잘 활용해 보시고요. 저는 오늘 요거 전복 살 가지고 맛있는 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손질된 전복은 칼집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십자로 칼집을 충분히 이렇게 넣어줄 겁니다. 전복은 살이 워낙에 쫀득쫀득하잖아요. 그래서 좀 더 부드럽게 드시려면은 칼집을 넣어주시는 게 훨씬 좋아요. 좋아, 이렇게 칼집 넣어줬고요. 요 칼집 넣은 전복은 살짝 데쳐줄 겁니다. 자, 냄비에 요거 맛술 약간 넣어주시고 소금도 살짝 넣어줄게요. 그리고 물이 끓으면 요 전복을 넣고 오래도 아니에요. 한 30초에서 1분 정도만. 완전 전복을 푹 삶는 게 아니라 그냥 살짝 데쳐준다, 이런 느낌이니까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전복 넣고 30초에서 1분, 그 이상은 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복이 요렇게 아주 귀엽게 모양이 바뀌죠. 너무 오래 익히면은 질기기만 하니까 이렇게 살짝 익혀주시면 돼요. 칼집을 넣었기 때문에 잠깐만 익혀도 전체적으로 속까지 어느 정도 다 익습니다. 자, 그리고 삶은 전복은 찬물로 잠깐 살짝 헹궈주시고 이렇게 아주 귀엽게 자, 전복이 잘렸죠. 자, 그럼 요거를 이제 얇게 썰어 줄게요. 이렇게 썰어 주시면은 전복이 식감도 아주 좋고요, 보기도 좋고. 전복 준비됐으면 다음 이제 부재료예요. 부재료 오이를 찹찹찹찹. 상큼한 음식 만들 때는 오이가 빠질 수 없죠. 다음 양파 반 개 정도 가늘게 썰어서 이렇게 준비해놓고, 당근 조금, 아삭한 양배추, 요 정도만 하면 되겠네. 그리고 요거 상추까지 딱 준비해 줍니다. 이 정도면 뭐 웬만큼 준비할 건 뭐 다 준비했죠. 자, 그럼 이제 양배추도 넣고, 당근, 양파, 오이, 여기에 상추 이렇게 푸짐하게 딱 준비해 주시고, 요 위에 전복까지 이렇게 싹 올려주고요. 그리고 이제 새콤달콤한 소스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오늘은 이제 전복의 맛을 새콤달콤하면서 아주 입맛 돌게 만들어 줄 거니까요. 잘 보시고 여러분들도 활용해서 만들어 보세요. 자, 우선 고추장 하나, 둘. 고추장은 한 2스푼 요 정도면 됩니다. 다음 간장. 간장은 딱 하나만, 더 이상은 넣지 마세요. 식초 자, 하나, 둘. 설탕 하나, 윤기나게 물엿 하나, 둘. 그리고 매실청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매실청을 하나, 둘. 매실청이나 효소 요런 거를 넣어주시면은 상큼하게 무치는 요리에 정말 잘 어울려요. 여기에 고춧가루 하나, 둘, 세 개. 여기에 통깨도 하나 이렇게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다진 마늘 빠질 수 없죠. 다진 마늘 한 개. 자, 이렇게 해서 새콤달콤한 소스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죠. 야, 그 상큼한 냄새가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네. 설탕이 덩어리지지 않게 충분히 잘 섞어주세요. 자, 그럼 이제 뭐 다 된 거죠. 끝났죠? 뭐 끝났어. 만들어 놓은 소스 쑥 부어주고, 무조건 다 한꺼번에 넣지 말고요. 조금은 남겨 놓으시고 무쳐본 다음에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 더 넣으시면 돼요. 한꺼번에 무조건 다 넣어서 너무 짜게 간이 세게 이렇게 드시지 말고 약간 모자른 듯이 남겨놓고 무치고 나서 그 다음에 부족하면은 더 무치시면 되는 거예요. 간이 약하면 수정이 가능하지만 세면은 고치기 어렵습니다. 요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와, 이거 침 넘어간다, 침 넘어가.
초무침 진짜 오랜만이네. 요 정도면은 다 넣어도 되겠다. 그리고 이런 상큼한 초무침에는 바로 그냥 다 한꺼번에 드실 거다 그럼 마지막에 참기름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게 한꺼번에 다 먹는 게 아니라 조금 두고 먹을 것 같아 그러면은 차라리 참기름을 넣지 마세요. 참기름과 식초는 어떻게 보면 상극이니까 금방 먹을 땐 좋은데 조금 지나면은 좋지 않아요. 자, 이렇게 딱 해서 침 넘어간다, 침 넘어가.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요거 그냥 상큼하게 입맛 살리는 전복 초무침 다 됐습니다. 야, 요거 지금 빨개서 그렇지 속에 전복이 콕콕 박혀 있거든요. 아, 군침 도네. 자, 오늘은 요렇게 그냥 진짜 입맛 살려주는 전복 초무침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 꼬들꼬들하면서도 새콤달콤하게 입맛을 확 살려주거든요. 피디님 일로 와보세요. 요거 탁 먹으면은 야, 또 이거 소주 한잔 생각나지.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요런 거 못 참거든. 일단 요거 전복 하나 딱 해가지고 이 채소들이랑 해서 상큼하게 하나 딱 먹어보라고.
음,
와, 좋다.
음, 맛있네.
아, 너무 맛있는데?
골뱅이 무침 같기도 하고.
근데 골뱅이 무침이랑은 확실히 다른 게 전복이 식감이 좋아. 골뱅이랑 비슷하지. 어차피 비슷한 느낌이니까. 근데 야, 좋다. 확실히. 전복을 뭐 버터구이 막 이런 거 해서 먹는 것도 좋지만 난 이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 여기다가 소면 삶아가지고 같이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
음,
그러니까 골뱅이 무침의 좀 상위 버전, 업그레이드 버전이지. 원재료가 더 좋지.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음,
아, 진짜 술 생각나지.
소주 안주.
야, <laughs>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이건 진짜 입맛이 산다, 입맛이 살아. 아, 쫄깃쫄깃한 게 이거 채소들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아, 자, 여러분들, 야, 요거 전복이랑 요렇게 무치니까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혀. 아, 확실히 초무침은 이런 해산물들을 딱 해가지고 새콤달콤하게 함께 무쳐 먹으면 너무 좋아요. 아, 와, 정말 입맛이 살아나는 느낌. 딱 좋네요. 딱 좋아. 여러분들, 자, 오늘은 이렇게 요거 맛있는 전복 야들야들하게 살짝 데쳐가지고 전복 초무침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요게 식감이 기가 막히거든요. 진짜 맛있네요. 자, 오늘 너무 맛있게 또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뭐 좋은 전복 있다 하면은 뭐 버터구이나 회로 드셔도 좋지만, 자, 이런 식으로 살짝 한번 데쳐가지고 새콤달콤하게 무쳐보세요. 아주 입맛 살려주는 게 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레시피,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자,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오호, 야, 이거 전복 진짜 맛있네.